Flour, 즉 밀가루.
Flower? 아,
이거를 투입을 했었어야 하는데 밀가루가 없었다.
야. 어?
요렇게 밝혀지셨어요.
아, 죄송한데, 네.
아, 근데 이게 <laughs>
이게 bread를 만드신다는데.
네네네. 근데 그렇게 의문이 드시죠?
네네네.
근데 저희는 저희 입장에 근데 이제 제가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당연하게도.
근데 이제 열어보았더니 pancake flour라고 적혀 있는 게 있었다. 하지만 똑같이 초코칩을 넣고.
철, 사람 개 많.
감사합니다.
와, 하나네.
하나네. 대박이지.
와, 귀엽다.
야.
호빵! 호빵! 빨리 해줘. 호빵!
호빵.
호빵!
얘도 오겠다. 우와, 호랑이다. 앞발 진짜 커. 호랑이다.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왜 안 보이노?
누나 옆으로 갈 거야? 아, 화질 이슈. 너무 귀여워. 얘 진짜 애기다. 아니니, 맞아요. 어머, 어머, 내 손에 반응한다.
어머.
너무 귀여워. 내 손에 이렇게 만졌어.
아, 대박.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운데?
또 왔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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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귀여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귀여워. 번갈아 가면서.
아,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얘, 여기 있다.
그치?
너무 귀엽잖아.
아.
진짜 귀엽다. 어, 먹이 먹는다.
아, 애기도 있어, 뒤에.
오늘은 이 제품 한번 열어볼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면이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정사각형. 정사각형. 이 테이프가 잡기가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이게 한 25cm 정도 될 것 같고요. 25, 20, 20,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손잡이. 굉장히 실용성을 살린 제품이에요. 체크할게요. 잠시만요. Umbrella 이슈가 있어가지고. <laughs> 자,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 이제 좌우로 이거를 펼쳐주시면 돼요. 재질이 궁금하실 수 있는데 캔버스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레어 제품. 레어 제품이어가지고 조금 가격이 조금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에 걸맞는 퀄리티를 자랑한다.
퀄리티를 자랑하신다.
이렇게 오픈이 되시는 거세요.
이거 뭐야?
이거는 이제 포카. 포카가 다 하나씩 있어야겠죠?
와, 진짜 잘 만든다.
포카 있으셔야 되고. 한번 까볼까요, 포카?
와, 네.
까볼까요? 포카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대박이다.
죄송해요. 이게 포장 이슈 때문에 죄송합니다. 요거를 한번 맨 첫 번째는 이제 요거 우리 아기바오, 호이바오, 루이바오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요렇게 이거 진짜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이렇게 있고
이거 우리 나눠 가질까? 응.
이게 애들이 100일이라서 이제 공개가 됐잖아요.
귀엽다.
이런 느낌으로 피크닉 매트 이렇게 딱 되어 있.
좋다. 손잡이.
너무 편하잖아.
좋다.
그냥 너무 귀엽죠?
또요.
근데 너무 다 펼치지 말고 이렇게만. 애들 이렇게 귀여워.
아, 미친.
귀엽지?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수댕. 보험보내 확실해요 이거.
그니까, 이거 진짜 좋아.
좋지 이거. 야, 이거 가져가 이거는.
이거 진짜 좋아. 어떡하냐?
이거 하나 가져가야지 이거는.
그래, 하나 정도.
여기 조금 까졌네?
내가 지금 산 건가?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근데 이렇게.
응. 검정색.
해요?
너무 좋은데? 너무 좋지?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진짜. 어떻게 이걸. 너무 감동적이다.
야. 맛있어? 응. 살짝 새울까? 잘 만든 것 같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야, 이거 딱 그 맛이다, 맛있다. 응. 잘했어. 캔으로 잘 만든 것 같아. 근데 여기 맛있지? 근데 퀄리티 괜찮지 않아? 응. 생각보다 엄청 맛있어. 내가 애기떡 찾았어. 응, 좋아.
야, 얘 뭐냐?
아, 귀엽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안전을 위해서 우리 동물 친구들은 만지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우리 모든 동물 친구들은 만지지 않도록 부탁드릴게요.
쟤는 뭐해? 아, 귀엽다. 싸우는 건가? 뽀뽀하는 거야? 귀여워.
관찰을 해볼 거예요. 오리는 아마도 이따가 올 것 같네요. 자, 우리 아름이 이렇게 간식을 먹으면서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요즘에 덩치가 커져서 장난치는 스케일이 굉장히 커졌어요. 그래서 막 다 집안을 때려 부시고 얼마 전에 우리 다운이는 미끄럼틀도 해먹고 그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놀다 보면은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 가까이 왔을 때 어디 다친 부분이 없는지 한번 또 확인을 해볼 겁니다. 우리 이렇게 먹습니다. 대신에 집에 가면은 통닭을 먹어요. 통닭을 먹으면서 또 씹어 먹는 걸 확인을 하고 또 이빨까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통닭을 주지 않는 이유는요. 통닭 하나 먹는데 1분도 안 사진을 조금 찍으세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요즘에는 저렇게 아름이가 막 애교를 부리더라고요. 안 통하면은 저래요. 그지? 됐어? 좀 찍으셨을까요? 아름아, 찌부됐어 너. 너 찌부됐어. 언니 문 닫아? 고기 3개? 3개 먹고 갈래? 3개 먹고 갈래? 2개?
세 개만 먹고 가. 옆집에 또 가야 돼, 아름아. <laughs> 그러면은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소고기 공주죠. 소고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즘에는 제가 아름이를 설명할 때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계속 아름이한테는 닭고기를 주죠. 닭고기를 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름이는 무슨 고기를 좋아할까요? 물어보면은 닭고기를 좋아한다고 또 대답을 해주시는데요. 진짜 정답은 아름이는 입에 들어가는 거 다 좋아해요. 다 잘 먹기 때문에.
안녕. <laughs> 니 좀 잘한다, 야. <laughs> 일로 와봐. 야. 와.
이렇게 해서 지금.
러바오 만날 수 있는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얘 러버지. 비 와서 집 간다. 힝. 힝.
뽀로로로로 핑.
<laughs> 힝. 와우.
저기 뭐야?
예쁘다. 여기 계단.
회전목마 있는데?
나 회전목마 타고 싶어.
저거는 하나?
저것도 전기잖아.
하는데? 움직이고 있는데?
어메?
뭐야? 조심해, 나영아.
응. <laughs>
이게 뭐냐고.
누가 디리리리 <laughs> 디리리리.
누가 노래 부르는데? 누가 놀려? 뭐 하는 거야, 이게.
와, 이쁘다.
진짜. 아, 근데 그 장미 그거 개발하시고 막 그러시잖아.
와. 그니까. 한 20몇 개 어떻게 개발해?
그니까. 신기해.
퀸 엘리자베스.
얼마나 종류가 많을 건데.
로즈워크. 로즈워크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Shall we? Yes.
이러다가 또 갑자기 폭우 쏟아지고.
진짜 예쁘다, 여기. 이거 예쁘다.
와, 진짜 이렇게 이 상태로 왠지 얼려져야 될 것 같아.
<gasps> 야, 얘 진짜 예뻐. 오메, 오메, 오메 예쁜 거.
청순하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가봐. 푸바오 장미. 안녕.
푸바오 장미?
해 뜬다. 응.
쌩하고 했던 날 보라.